화요일장 루시드 그룹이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루시드가 왜 많이 올랐을까? 루시드가 8월 8일날 세계 최초로 럭셔리 전기 슈퍼 스포츠 세단 루시드 에어 사파이어 최종 생산 사양을 발표했습니다. 비싸네요. 24만 9천 달러. 얼마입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3억 정도 안 될 것 같은데 3억. 엄청나게 비싸게 팔고 있네요. 얘네들은 살 사람은 있다. 사우디에서 사주겠죠. 사우디. 그래서 비싸게 나가겠다. 일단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6.2달러 딱 부근에서 지지해 준 다음에 올려버렸네요. 그러면서 61선, 그 다음에 5일선, 11선 한번 싹 다 뚫고 올라갔다가 윗꼬리가 달리면서 지금 7달러 부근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일단 얘는 올라가도 지금 121선 일봉상으로 121선 그 부근 7.4달러 부근에서 한번 저항을 받기는 하겠습니다. 여기를 어떻게 뚫고 올라갈 것이냐, 강하게. 그리고 뚫고 올라가서 이 최고점 한번 터치하고 내려오더라도, 그리고 종가상으로 121선 딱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 만한 자리가 나오겠다. 일단 수요일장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강하게 다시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조정을 받고 힘을 모은 다음에 121선 여기 톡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에 이렇게 해서 올라갈 것이냐, 좀 시간이 걸릴 것이냐, 그걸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얘 같은 경우에는 6달러 부근에서 강하게 지지를 해주기 때문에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번 들고 가보는 전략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가상으로 6달러 여기를 지지를 계속 해준다. 그러면 61선하고 121선 계속 툭툭 치면서 모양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겠죠. 121선이 깨졌던 자리, 이 자리도 지금 저항선이고요. 121선이 꺾여버렸죠. 여기 8달러 부근, 7달러, 8달러, 9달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7달러 부근, 8달러, 그 다음에 9달러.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한번 기대가 됩니다. 지금 같은 모양으로는 위로 올라갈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만약에 루시드 저보고 매수를 하라고 하면 천천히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모양을 잘 만들어 놨다. 121선 어떻게 강하게 뚫고 가더라도 어떤 식으로 모양을 만들지 그거를 보시고 그 다음에 들어가셔도 늦지는 않겠다. 오늘 같은 모양새로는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물론 윗꼬리도 달리고 밑꼬리도 다 달렸지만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조금 조정을 받고 한번 올려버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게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수요일장에 다시 한번 121선 뚫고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일 것이냐, 한번 기대를 한번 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단 종가상으로 이 지지점 6달러 부근을 지지해 준다면 그냥 한번 천천히 천천히 매수를 해봐도 되는 자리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루시드가 지금 실적 발표는 했고요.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이 적자를 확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분기는 폭망했다. 폭망했는데도 화요일날 장이 이렇게 그래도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인다는 것은 3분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다. 럭셔리 3억짜리 차가 사우디에서 이제 슬슬 사주지 않겠습니까? 돈이 많은데. 그리고 자기 회사니까. 자기 거잖아요, 루시드. 사우디가 한번 돈지랄을 한번 해보지는 않을까 생각합니다. 돈지랄. 루시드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 한번 볼게요. 코인베이스 제가 한 이 정도 부분에서 계속 코인베이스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모양을 잘 만들었어요. 삼각수렴을 다 끝내놓고 올라갔죠. 얘가 자동 이제 우상향으로 하기 위해서는 이 100달러 부분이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를 다시 복귀를 해서 여기 위에서 놀아야지 다시 위로 올라갈 것이고요. 만약에 지금 보시면 5일선이 깨졌던 5일선 21선 깨고 내려왔던 자리 95달러 이 부분이 여기가 저항선이란 얘기예요. 단기 저항선. 여기를 어떻게 얘가 모양을 만드는지 잘 보시고요. 올라가긴 올라갈 것 같습니다. 61선, 11선 다 따라 올라가고 있죠.
여기서 사셨던 분들, 50달러에 사셨던 분들은 거의 2배를 먹었죠. 많이 먹었기 때문에 내리는 게 당연하고요. 조정을 받더라도 중요한 자리에서 잘 지지를 해주고 중요한 자리에서 잘 맞고 떨어지고 그것도 중요한 겁니다. 그 모양을 잘 만든다면 다시 한번 100달러까지 갈 수 있는 모양새를 만들겠죠. 코인베이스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80달러 부근 만약에 온다면 여기 부근에서 천천히 매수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서 지금 힘이 좋게 5일선을 뚫고 다시 지지받고 한다면 다시 100달러 부근에서 한번 여기까지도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몇 번 툭툭 치면서 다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겠죠. 일단은 미국이 조정장이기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중요한 자리에서 잘 받는다. 그러면 80달러 부근에서 한번 천천히 매수해 볼 가치가 있다. 이렇게 올라가서 매수하는 이 시점은 참 잡기가 편해요. 그렇지만 팔기도 애매하고, 그 다음에 조정받을 때 얘가 21선, 이 21선에서 조정을 받을 건지, 그죠? 61선에 조정받을 건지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61선 깨지고 내려갈지 그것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매수 타이밍 잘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121선 깨지 않는다면, 잘 밑에서 잘 잡았고 121선 깨지 않는다면 그냥 들고 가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61선이 깨지든 21선이 깨지고 조정을 받든지 121선은 깨지지 말아야 되겠다. 코인베이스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푸보티비 한번 보겠습니다. 푸보티비 일봉상으로 볼게요. 일봉상으로. 그러면서 121선 중요하됐습니다. 깨졌던 자리. 그 다음에 여기가 많이 물려 있겠네요. 61선하고 121선 깨졌고, 여기가 데드 크로스가 나왔잖아요. 3.4달러. 사람들이 그 부근에서 많이 몰려있다. 3달러 부근에서 사람들이 많이 물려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이 부분이 오니까 확 밀어버렸죠. 일단은 121선, 61선이 뚫고 가는 골드크로스 똑같은 모양 나왔고요. 얘도 지금 조정장이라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에 1달러에서 사셨던 분들은 거의 4달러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4배 정도를 먹었단 얘기입니다. 3배에서 4배 정도 먹었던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번 파는 게 당연하겠죠.
조정을 받는 자리, 매수 자리는 이렇게 잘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조정 자리가 어렵죠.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21선에서 조정받을지, 61선에 조정받을지, 다시 한번 121선까지 내려올지, 이것도 똑같아요. 위에서 잡았던 분들은 조금 이렇게 출렁출렁 거리니까 버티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항상 매수 타이밍을 잘 잡으시라는 게 그 얘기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장대 음봉이 푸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이나 나왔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부분에서는 팔고자 하는 사람들이 힘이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다시 한번 이 부근, 최소 이 부근에서 한번 다시 지지력 테스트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뉴스가 좀 잘 나왔나요? 뉴스가 좀 잘 안 나온다. 8월 8일날 얘네 나왔네요. 매출액은 40%나 증가했는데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도 적자 축소하고 있다. 적자를 축소하니까 그래도 영업적으로 장기적으로는 잘 나가겠다 하는 거겠죠. 그러면 저 같으면 화요일장에는 그래도 잘 올려줬습니다. 밑바닥에서 잡아먹고 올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가 한번 밑에까지 내려갔던 이 자리 2.3, 2.4달러 종가상으로 여기만 깨지지 않는다면 그냥 들고 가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부근 맞닿는 부근일 것 같아요. 60선이 올라오고 2.4달러 부근 그 부근에서 조정을 좀 받을 것 같고요. 60선이 깨지지 않는다면 들고 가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변동폭이 크겠죠. 그렇지만 매출액이 계속 나오고 있죠. 40%나 증가했고요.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도 적자를 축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장기적으로 그래도 잘 나갈 것이다. 여기까지 할게요. 푸보TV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